중앙지검은 나경원 의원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안 했고 피의자 조사도 안 했어요. 이만흠 부장검사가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 아들 15년도 이탈리아 밀라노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 의학생명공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연구 기여도가 없는 아들이 사저자로 등재된 포스터 업무방해 수사를 하셨고 이거 무혐의를 하셨어요. 나경원 아들 그리고 나경원 의원 조사하셨어요? 미국 법무부에 공조 요청 답변도 안 왔는데 학회에 질의서 답변도 안 왔는데 왜 기소 중지 안 했습니까? 여권 무효 조치 왜 안 했습니까? 검찰 개혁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의 수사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했잖아요. 검찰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수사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정치적으로 수사하니까 검찰 개혁하는 겁니다. 왜 지금 법사위원장의 가족 얘기합니까? 다 끝난 사건인데 선택적 수사 기소로 윤석열 내란 정권을 만들었잖아요. 누구 한 사람 반성하는 사람 있습니까? 왜 수사권 얘기합니까? 부끄러운지 아세요?